구하라고 하는 게 뭔지 먼저 봤어야 되는데 PG 벡터의 크기 구하라는 거잖아. G의 정체가 뭐예요? BCD의 무게중심이 G잖아. 근데 앞에 PB, PC, PD가 있기 때문에 양쪽을 3으로 나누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될 건데. 응? BCD의 무게중심을 G라 하니까 이 식을 양쪽을 그냥 3으로 나누자. 그게 무게중심으로 간 벡터다. 그래서 3으로 가네. 3으로 나누네. 그럼 PB, PC, PD 벡터는 3분의 2 PA 벡터입니다. 이게 PG 벡터라고. 그러니까 무게중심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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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으면 여기가 A, B, C인데 여기 삼각형 요거의 무게중심이 G가 있어요. 근데 PG가 PA의 3분의 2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 P와 A와 G가 일직선에 있다는 거잖아. 얘가 일직선에 있는데 문제는 어느 길이가 기냐고. PA 길이가 길다고요. PG보다. 그럼 P의 위치는 여기서야지. PG가 PA의 3분의 2다라고 하니까 이게 뭔데요? 2일 때 얘가 1이란 얘기잖아. 그럼 결국은 우리가 구하라는 게 PG 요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인데 이 길이란 말은 뭔데요? 요 길이의 반만 하면 되는 거잖아. 됐나요? 그래서 요 길이 어차피 요 무게중심이면 수직일 거니까 이 길이 구하는 거 아마 여러분하고 했을 건데.
1대2야.
1대2?
이렇게
잠깐만. 1대2? 이게 2대 1이야? 아, 이게 2고 1인가? 잠깐만. PA의 길이의 3분의 2가 이거니까, 아, 요 1대 2니까 결국은 요 높이의 2배 하시라는 문제잖아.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하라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높이 구하는 건 쉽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얘가 무게중심이 뭐였어요? 1로 잡으면 좌표가 3분의 2, 1, 1, 1이었잖아요. 여기 무게중심 G가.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만데? 3분의 2 루트 3이잖아. 그러니까 한 변이 얼마인데? 여기에 루트 2일 때 3분의 2 루트 3이더라. 그러면 어떻게 한 변이 얼마일 때? 6 루트 6일 때 구하고자 하는 게 x더라. 이거에 2배 해야 되는 거지만 이렇게 하니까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이게 약분이 돼서 이게 루트 3인가?
그러면 요게 3이 없어지잖아. 그럼 X는 12네. 그래서 답이 24인가? 맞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정사면체 높이 구하거나 이런 거는 금방 좀 하라고. 왜냐하면 그거 아니라고 틀린다는 게 아니고 귀찮다는 거야. 그 높이 구하는 과정이. 일단 여기서 무게중심을 G라 하고 BCD니까 BCD, BCD인데 이거를 뭐로? 3으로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를 바라는 거야. 됐죠? 이걸 뭐 이렇게 한다. 아니면 이게 좀 너무 오버한 것 같기도 하고. 얘를 잘 보면 PB 더하기 PC 더하기 PD 빼기 2PA가 0벡터예요. 이 말이 내가 아까 번에 한 대로 무게중심 좌표계로 한번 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혹시 아나? 뭐 모르지. 될지 안 될지. 여기가 A고 B고 C고 D인데 여기에 있는 게 뭐냐면 개수가 다 같은 부호면 내부에 있는 거야. 하나가 부호가 음이면 바깥에 있는 거예요. 근데 자, 상식으로 보면은 여기가 1이잖아. 1이란 말의 의미, 1이란 말은 뭐 어느 길이가 1인데 전체가 얼마? 전체 요 1이란 말이 PB가 어디냐? P가 어딘지 모르지만 P가 여기 있다 치면 요거의 건너편에 있는 요 사면체의 부피가 1이라는 거야. P 이거야. 그러니까 P가 아마 우리 방금 한 거에 의하면 P가 여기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요거의 건너편에 있는 요 사면체의 넓이 1. 그 다음 뭔데? PC는 그러니까 PC 되니까 뭐라? 어디고? P하고 DBA로 이루어진 사면체 부피. 그 다음 PD, D로 가니까 뭐라? 요 사면체로 이루어진 부피가 같다라는 거예요. 같다라는 말이 뭐지? 이 라인이 무게중심을 또 뚫고 지나가는 쪽에 있다는 얘기잖아. 그런데 뭐라고? PA가 2라는 말은 뭔데? PA가 여기 있잖아. PA에 대응되는 게 뭐냐? 원래는 여기 있으면 요 놈이었잖아. 요 P 이거 이 넓이죠. 이 넓이. 이 부피 있잖아요. 밑에 부피. 이 부피가 몇 배? 2배 된다. 2배 맞나? 2라는 말은 총 몇 개지? 맞는지 모르겠다. 마이너스 2니까 전체가, 요 개수가 그래서 5냐? 5분의 2라는 얘기인가? 부호는 마이너스 붙이는 건 그거니까. 그러면 이 부피가 5분의 2란 건가? 잘 모르겠는데. 부피가 5분의 2란 거야, 2. 두 배란 거야. 두 배니까, 이렇게 가면은 요 길이에 두 배 되는 지점이 여기다라는 거. 부호는 그냥 저걸 나타내는 거고, 요 계수의 비 다 더해서 나눈 게 부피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가 요 길이에 두 배 되는 게 이겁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듯. 나도 이거 평생에 처음 한다니까. 이렇게 부호가 음인 거는. 음인 거는 부호가 반대. 그러니까 기억할 거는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만약 P였다 치면 요게 이 내부에서 없으니까 뭐라? PA 앞에는 부호가 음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라? PC와 관련되는 게 요 삼각형 넓이라고. 요 삼각형 넓이의 실수배 전체를 요 넓이의 몇 분의 몇이냐를 요 앞에 계수를 곱하고, PB 앞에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몇 분의 몇 곱하는 게 뭐다? 그 무게중심에 해당되는 형태, 그러니까 넓이 B로 나타낸 거다. 그냥 한번 들어본 적 있으면 돼요. 이렇게 되었을 때 요 위치가 이게 2대 1이 되었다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아마 다음에 기회 또 되면 또 할 거니까. 어쨌든 그렇다. 일단 요거 무게중심이니까 뭐로 3으로 나누고 싶은 마음이 들기를 바라는 거고. 넘어갈게요.